네, 마지막으로 화이팅 드리겠습니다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 질문 있으시면 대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문소리입니다. <laughs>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加瀬亮です。今日はお越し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短い時間ですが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윤여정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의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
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고 잘 갔다 오겠습니다.
네, 해외 관객들한테 선보이게 되어서 기쁘고요. 오랜만에 가는 거라 또 감회가 새로울 것 같고 가면 네, 윤여정 선생님 같이 못 가셔서 이번에 조금 아쉽기도 하고 <laughs> 네, 뭐 그런 소감이죠.
はい、もう映画祭に選ばれたことは、とても嬉しく思ってますし、でも何よりも、監督たちと、一緒に行けることを、とても楽しみにしてます。そうですね、約1年ぶりに、本監督、共演者、スタッフたちと再会できたのがまず何よりも嬉しいですし、随分時間かかりましたけども、今日こうやって映画を見ていただくことを、とても嬉しく思ってます。
늘 어색해요. 저는 레드카펫이. <laughs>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그런 것도 촬영 준비하는 것보다 더 힘들게 <laughs> 느껴질 때도 있어요. 솔직히 촬영할 때가 가장 행복하고 네, 그렇지만 특별한 보너스이고 특별한 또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시간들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서 잘 영화 보여드리고 우리 같이 영화 같이 찍은 사람들끼리 좋은 시간, 네, 좋은 추억 만들고 왔으면 하는 네, 바람입니다. 뭐 한국의 미를 세계에 떨치는 데까지는 제가 아직 부족할 것 같고요. <laughs> 그냥 인사 잘하고 올게요.